백만장자의 꿈을 꾼 마태씨, 오늘도 카지노에 출석합니다. 카지노 와보셨나요? 시발람이네. 음...
어려워.
여러분, 지금 뭐 하시고 계시는 거예요, 여기서?
네? 다나 신라 모노그램 망고빙수 중. 비키세요.
돌, 돌려주세요.
우레라 우리 아이 첫 걸음마 보는 듯한 느낌이네. <laughs> 와, 전 밀어 밀어 이렇게 스파르타처럼 밀어버려. 밀어 밀어 밀어. 터키 아이스크림. 가봐야지. <laughs> 너무 좋아.
자자자자, 찢어줄게.
어, 근데 좀 잘하는데? 적응이 됐나봐.
오.
Excuse me, sir.
어, 어머, 어머.
오!
어?
서 계세요. 이거 막판이죠? 오!
머리가 제일 아픈데요, 씨발로.
거예요.
아주 분노할 겁니다. 잘했어야지, 보면. 씨발.
아이들의 놀이터를 빼앗는 두 마리의
우리나라의 목숨을 떨어뜨린 사람들.
자고 일어났더니 룸서비스가 왔네요.
룸서비스가 왔습니다. 이거는 나시고랭,
이거 안 쳐?
피자, 어쩌고 쌀국수. 이거 약간 팟타이 느낌.
카타입니다.
이것도 어쩌고 쌀국수. 오, 지금 최, 최, 최.
어딜 이렇게 싸돌아다니시는 거죠? <laughs> 여, 여긴 또 어딘가요 또?
한시장 왔습니다. 한시장.
한
손가락이 fuck you를 왜 하고 계시죠?
<laughs> 들켰네요.
이거 돈 뽑고 한시장 가가서 싹 구경하고 콩카페 싹 먹고 그럼 뭐 이런 거 살 겁니다.
네. 어,
이거는 일본 겁니다.
매국노.
어, 둘 다 얼굴 이렇게
한, 한국에 샀어요.
한국인들 다 여기 있네. 그래서 한시장이라 부르나 봐. 원래 한시장이 아닌데 한국인들이 너무 많아서 한시장이라고 하나 봐요.
진짜? 진짜로?
그런 거 아닌가?
거짓말 하지 마.
그럼 한강도
여기 한 리버인데
그럼 한시장이네요.
드립, 드립도 드립으로 못 받아주는 저 우영민.
거짓말 하면서 살다가 입이
그니까요.
어? 느억밥 냄새다.
어, 네. 이거 수산시장 냄새 나는데?
느억밥 냄새입니다 이거.
여기에 왔습니다. 이백오십구 번? 어디가 뭐가 이, 어, 유튜브에서 좋다고 하던데. 그래서 크록스 사면 돼.
사.
뭐 영규도 산대. 영규도 산대.
영수 속이? 누구 거?
경, 경민이 거.
그럼 경민이 것도 파츠 사주자.
이것도 있나?
있어.
이백, 이백육십오? 딱 샀다 그러고.
한번 드시고 맛평가 한번 해주세요, 태훈씨.
한번 드시고.
제가 또 콩카페 많이 먹어봤거든요.
저는 잠실에 있는 거밖에 안 먹어봤어요.
한국에 있어 이게?
한국에 생겼어.
롯데타워 지하.
그러면 다낭 왜 가노?
어?
다낭 왜 가노?
그러게요.
근데 확실히 인천 카페가 더 맛있네요.
그냥 식기류 같은 걸 좀 사고.
음.
한시장에 산 거 아닙니다. 음. 한국에 샀어요. 땀을 너무 많이, 아까 한 시간 너무 더워가지고. 약간 커피 아이스크림 느낌이네 이거.
바빌론은
그냥 쉐이크에다가 그냥 샷 부은 거 아닌가요, 이거?
네, 뭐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너무 맛있겠지?
맛있겠지?
곱창 쌀국수?
저는 그냥 쌀국수는 기본으로 먹을래요. 아니, 차라리 분짜를 먹을까? 나 이번에 분짜 먹어야지. 분짜도 되게 유명한. 나눠 먹자. 그, 그때처럼 가죠. 노스웨스트. 가리비.
그 쌀국수 담가 먹어.
그 다음에 또 뭐 넣었지? 이거.
용의 대가리. 다들 지치셨습니다.
네. 잘 적어보려고.
네?
구더기 알이 검은색으로 박혀있는 게 참.
네.
구라, 구라, 구라쟁이 씨. 오, 이게 색감이 왜 이래? 왜 이렇게 좀, 오, 어깨, 저, 뭐야?
뭐야? 꽤나 넓어 보여.
아니, 어깨가 왜 이렇게 넓지?
아니, 골프 잘 칠 것 같은데요, 지금?
아닌가? 그냥 돼지인가?
당신은 물개입니까? 뭐야 저건?
물놀이 한 번에 빨갛게 익은 공고리. 아파. 죽었다. 뭐야, 머드 축제야?
얼굴은 좀 그래.
Let's go. 제가 나오면은 일단 하나씩 볼게요.
뭐 먹을래?
어... 빵 맛있게 드셨나요?
네. 아니, 여태까지 먹었던 빵 중에 제일 맛있었던 것 같아요.
이제 빵 먹었으면 이제 밥 먹으러 갈까요?
빵 먹었으니까 밥 먹어야죠.
제 미친 일정.
지금 칼제비, 칼만두, 들기름 막국수 뭐 이런 거, 매운 들기름 막국수 이런 거.
파리김이네?
어, 밥 말아 먹는 게 아닌가요?
맞습니다.
네, 어제 마지막 날은 역시 한식이죠. 근데 왜 순두부찌개나 그런 거 안 드시고 왜 칼집을 드시죠?
칼집이 올, 올리니까요. 칼집이 개꼴.
이건 들깨 칼국수.
들기름 막국수입니다.
뭐 아무쪼록.
내가 맛없는 것만 먹었잖아.
그거는 하얀색 용과.
아니, 나 빨- 빨간색 용과 먹어봤어.
아,
근데 그것도 어, 맛이 조금 나다가.
이건 맛있는데, 이 용과?
그러니까 이게 용과가 이 맛인가?
저도 원래 안 먹어봐서 모르겠어요.
이 나라 용과는 맛있겠죠, 뭐.
아니?
뭐? 응?
왜 자꾸
한국.
깊게 들이마시는.
한국. 얘가 제일 진하네요. 그리고 마지막 베트남. 베트남. 쌀, 쌀, 쌀국수 냄새 납니다.
저는 비공인 약국에서 샀고요.
약국은 온도가 몇 도였죠?
한 사십이 도? <laughs> 좀 죄송했습니다. 이거는 파스. 일본보다 거의 절반 가격이라고 합니다. 샤론 파스.
샤오미 파스요?
진짜 똑같네? 이거 산 거?
살론 파스?
일본보다 절반 가격이라고.
어.
동전 샀어요 이거?
아니.
이게 그러니까 좀 작은 거는
뜯,
음.
삼천삼백 원인데 하는 직업이어가지고 스트랩실.
뜯어보자.
스트랩실.
왜 말을 많이 하시죠?
저는 소리를 맨날 질러야 돼요. 애기들이.
주먹으로 보여주면 되잖아.
그게 잘 안 됩니다. 안구 건조증 비타민이라고 합니다.
눈 영양제.
네, 눈 영양제.
저, 저는 이거 다세 걸로 선물용으로 하나 사고, 이제 착하게 또 햄적 거 선물로 사줬다고.
네. 근데 이거는 아마 현석풍녀랑 같이 쓰지 않을까.
<laughs>
왜냐면 현석풍녀도 파스 많이.
베타.
본명 쓰지 마세요.
어. <laughs> 본인이 영규는 어? 그 안경 어디서 났죠? 어.
맞아.
마지막 만찬.
저희 공항 가서 또 먹나요 혹시?
네.
그럼 나 먹으면
먹어 먹어.
무슨 맛인가요?
음, 일단 소시지만 먹어서 모르겠는데요. 마, 맛있습니다.
소주 없나요? 장론지혜님, 지금 매우 심각한 상황이죠.
네. 똑같습니다.
<laughs> 지금 이제 귀국, 네, 귀국 시간에 맞춰서 밥을 먹고 있던 중에 비행기가 연착됐다네요.
마지막 만찬.
소주 한잔 해.
네 시간이나.
아니, 다낭 공항까지 갈 필요는 없죠.
음, 그래서 이 난관을 어떻게 이겨내야
의도 없지.
근데 거기서도 뭐
될까요?
일단 항공사 모든 걸 빨아먹을 겁니다. 할 수 있는 거를.
음, 사실 이제 보험을 제가 가입을 해놨기 때문에 뭐 숙소로 옮겨도 되기도 하는데,
숙소를 근데 옮, 옮긴
그거, 그거 저것도 주나?
귀찮네요.
근처로 가면 좋긴 하죠. 근데 이 시간에 체크인 되겠죠? 돈이 되고.
체크인 되지.
그러니까 뭔가 인당 삼십만 원이면 음.
삼십이면 좋은 호텔 자도 돼.
근데 일, 아, 근데 일단은
노보텔 갈까?
네.
이제 저희 말고도 그 비행기를 많은 사람들이 또 타고 갈 거란 말이죠.
네. 그쵸.
근데 그 사람들이 다 모인다고 생각하십시오.
그 사람들 이 생각 못 할걸? 그냥 어, 어떡하지?
네. 그 사람들 이미 공항에 있습니다. 저희처럼 이렇게 하루 더 하긴 하겠죠.
음.
하긴 하겠지만 대기 타고 아니면 아 그럼 뭐 좀만 더 쉬다 나가자 뭐 이런 생각을 하지,
네.
음.
새로운 공항을 새로운 호텔을 할 생각은 잘 못할 것 같은데.
아니 다낭에 뭐 그 공항에 뭐가 많으면 생각을 가겠는데 다낭 공항에 뭐가 있나?
근데 지엠엠보다 더 운전.
지금 기분이 어떠신가요? 지금 몇 시죠?
기분이 이래요. 이만큼만 알죠.
지금 몇 시인가요?
지금 두 시 이십이 분.
왜, 이이라서?
뭘 봐, 이씨. 그래요? 네 시 오 분에 해야 되는데 아직도 세 시 오십칠 분이네요.
와, 살려주세요.
시간이, 시간이 긴데, 씨.
어, 미쳤다.
<laughs> 윤정수 폼 미쳤어.
뭐야? 오늘 당신 왜 이렇게 텐션이 좋죠?
펜션이 좋다고요?
응.
오, 좀 이쁘게 나왔는데? 저 저거 찍어줄래요. 덩치강치 볼 너무 귀여워요.
그는 노숙 중이다.
왜 이렇게 살지 마라.
이렇게 힘들게 비행하고 온 소감이 어떠신가요?
이젠 진짜 절대 못, 못해요. 어.
지친 그의 뒷모습.